안녕하십니까? 주변아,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불국방송국 1일 아나운서 보현반 허준현.
황다빈입니다.
합장 인사. 지금부터
지금부터 2021년 6월 8일 수요일 불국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 합장해 주세요.
일어나세요. 먼저 주변 먼저
먼저 삼귀의가 있겠습니다.
거룩한 부처님께 귀합니다. 거룩한 가르침에 귀합니다. 거룩한 스님들께 귀합니다.
다음은
다음은 보현행원이 있겠습니다.
내일에 두 손 모아 전하옵나니 시방세계 부처님 우주 대하면 느리나리니내로 두고 살피상 이 없는 대한부를 널리 오소서. 검대왕 출세때와 천하지라노 오늘 세모 이사오는 널리 오소서.
다음은
다음은 반야심경 봉독이 있겠습니다.
마하반야바라밀다 신경다한자세보살 깊은 반야바라밀다 능행할 때 모니도 비추어보고 공각계도 건너느니라. 다이자여 세미곡과 다르지 않고 생이색과 다르지 않으며 생이곡과 다르지 수상행식도 그러하니라.
자이자여
모든 법은 나지도
공하여 변하지도
않으니라. 더럽지도 깨끗하지도 아니니라. 지도 줄지도 않으니라.
그러므로 공 가운데 색이 없고
수상행식도 없으며 아니비설시도 없고 색성향미촉법도 없으며 눈의 경계도 의식의 경계까지도 없고 무명도 무명이 다 한 가지도 없으며 늙고 죽음도 늙고 죽음이 다 한 가지도 없고 도진멸도도 없으며 지혜도 어름도 없으니라. 얻은 것이 없는 까닭에 보살은 반야바라밀다를 의지함으로 마음에 걸림이 없고 걸림이 없으므로 두려움이 없어서 뒤바뀐 헛된 생각을 멀리 떠나
완전한
열반에 들어가며
삼세의 모든 부처님
반야바라밀다를 의지함으로 세상의 깨달음을 얻느니라. 반야바라밀다는 가장 신기하고 밝은 주문이며 이 없는 주문이며 무엇과도 견줄 수 없는 주문이요. 이렇게
없으며
승신하여
원망하지
알지리라.
이제 반야바라밀
이제 반야바라밀다불을 말하리라. 아재 아재
아재 바라아재
바라스면의 모지 사막. 아재 아재 바라아재 바라스면의 모지 사막. 아재 아재 바라아재 바라스면의 모지 사막.
모두 자리에 앉아주세요.
다빈이 준현이 그대로 주세요.
네.
저는
저는 제가 사랑하는 동물 가족 이름 강아지를 소개하겠습니다. 이름은 감자와 고구마이고 나이는 1살입니다. 감자는 갈색 털이며 뽀송뽀송하며 귀엽습니다. 고구마는 검은색 털이고
털이
털이 감자보다 적습니다. 두 마리 모두 1살이라 작고 소중합니다. 강아지를 안을 때는 다리를 잡고 배를 살짝 안아주어야 다치지 않습니다. 불국유치원 친구들 모두 동물을 사랑하고 존중하는 마음을 가진 멋진 친구들이 되도록 합시다.
존중하는 다음은
다음은 황다빈 아나운서의 방송이 있겠습니다.
가정의 날을 맞이하여 저희 가족을 소개해 주려고 합니다. 저희 가족은 네 식구입니다. 안녕 관동일을 하는 멋진 우리 아빠. 요리를 잘하고 저희를 맨날 잘 챙겨주는 예쁜 우리 언니.
엄마,
언제나 다정하고 착한 우리
언니, 귀염둥이,
언니. 마지막으로
귀염둥이,
귀염둥이 저 한다빈입니다. 저희 가족이 제가 잘 자랄 수 있도록 옆에서 보살펴주고 사랑해주기도 합니다.
그리고
그리고 언니는 양보도 많이 해주고
양보도 잘 놀아주며
잘 놀아주며 공부도 가르쳐줍니다.
저는
저는 저희 가족이 정말 좋습니다.
우리 가족이
저희 가족이 아프지 않고 행복하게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불국유치원 친구들
붉은 유치원 친구들도 가족의 소중함과 사랑을 한번 생각해 보아요. 다음은 바르고 좋은 생각을 하는 참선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생각을 하는.
허리는 쭉 펴고 다리는 부처님 다리로 앉습니다. 손은 오른손 위에 왼손을 올립니다. 엄지와 엄지를 붙이고 예쁜 연꽃봉오리를 만들어서 배꼽 아래에 놓습니다. 눈은 살며시 감고 혀는 입천장에 붙입니다. 하나 하면 숨을 들이마시고 둘 하면 내쉽니다. 하나, 둘, 하나, 둘. 부처님의 자비광명이 나의 머릿속으로 쏙 들어옵니다. 머리, 얼굴, 목, 어깨, 가슴, 배, 팔, 다리. 나의 온몸을 비추고 있습니다. 나의 몸은 점점 환한 빛으로 밝아집니다. 다 같이 마음속으로 따라 외칩니다. 사랑을 마십니다. 미움을 내쉽니다. 행복을 마십니다. 슬픔을 내쉽니다. 지혜를 마십니다. 어리석음을 내쉽니다. 나는 행복한 아이입니다. 나는 사랑스러운 친구입니다. 나는 자비로운 친구입니다. 하나, 둘, 하나, 둘. 합장, 담배. 다음, 다음,
다음은 서원서원이 있겠습니다.
모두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 합장해 주세요.
일어나세요.
건해물사
건축,
건축이다
비오리다,
건물이다
범문에 비오리다,
건물이다 비오리다.
불도를 이루리라.
도리다 이루리다.
모두 모두
모두 자리에 앉아주세요.
이상으로
이상으로 불국방송을 마치겠습니다. 우리 모두 부처님 됩시다.
불국
불국
준현 불국
불국 11 아나운서 보영반 허준현.
황다빈이었습니다.
짠 건배. 안녕. 안녕. 잘했어.